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구월 십육일 해외 축구 경기 분석 다섯 경기 왕선생의 삼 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울버햄튼 대 뉴캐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울버햄튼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해 황희찬과 쿠냐, 라르센을 중심으로 지공을 전개하는 스타일입니다. 최근 노팅엄과의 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으며 공격 전개가 답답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네투의 이적 이후 공격에서의 효율성이 크게 떨어졌다는 거, 라르센이 고립된 움직임은 상대 수비에 큰 위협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는 모스케라가 부상으로 도슨과 고메스 두어가 다시 한번 주축을 이룰 것입니다. 두 줄 수비로서 뉴캐슬의 공격을 충분히 막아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반면 뉴캐슬 같은 경우 사 삼 삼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조엘링턴과 반스, 이삭과 고든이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최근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었으며 상대의 역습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배후 공간을 공략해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맞불 작전을 펼치겠지만 울버햄튼의 두 줄 수비에 상대로는 고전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 수비에서 셰어가 징계로 복귀해 번과 함께 호흡을 맞출 예정이며 토날리의 복귀로 중원이 더욱더 탄탄해진 뉴캐슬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두 팀 모두 공격 전개에 있어서 짜임새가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울버햄튼은 네투의 공백으로 공격력이 저하되었고 원정팀 뉴캐슬 역시나 지공 상황에서 강점이 부족합니다. 이번 경기는 서로의 수비를 공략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이 되며 양팀 모두 공격보다는 수비적으로 경기에 나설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울버햄튼 경기 무승부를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칼리아리 대 나폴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칼리아리는 삼 오 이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루봄보와 피콜리를 중심으로 한 단순한 속공 전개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레체전에서 일 대 영으로 패배를 했으며 이른 퇴장에도 불구하고 공격에서 효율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마린의 전진 패스와 아우젤로의 크로스가 주요 공격 루트가 될 것입니다. 수비에서는 팔로미노와 미나, 루페르토로 구성된 백 쓰리가 안정감을 더하고 있으며 데이올라와 프라티가 수비 보호를 담당할 것입니다. 반면 나폴리 같은 경우 삼 사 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루카쿠와 크바라첼리아, 폴리타노의 쓰리톱을 활용한 강력한 공격 전개를 보여준다는 거, 파르마전에서 이 대 일 역전승을 거두며 공격진의 위력을 입증했습니다. 콘테 감독 부임 이후 백쓰리의 시스템을 정착시키며 부온지르노와 라흐마니 그리고 디로렌조의 안정적인 수비 조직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앙기사의 활동량도 경기의 흐름을 주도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 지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원정팀 나폴리가 depth와 전력의 차이를 앞세워 공수에서 모두 안정감을 보여주며 경기를 풀어갈 것이라 생각을 하며, 홈팀 칼리아리는 단순한 역습이 충분히 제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며 나폴리가 일방적인 경기 양상이 예상이 되며 칼리아리 역시나 안방에서 수비적으로 나서며 승점을 노리겠지만 나폴리가 초반부터 경기의 분위기를 잡으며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나폴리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라스팔마스 대 빌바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스팔마스는 최근 알라베스전에서 이 대 영으로 패배를 당했습니다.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한 듯 했지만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감독은 맥버니의 제공권을 활용한 단순한 공격 전개를 선호하며 산드로와 마타 등 측면 자원들은 솔로 플레이가 부족해 전반적으로 지루한 경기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비 라인에서는 맥케네와 수아레즈가 호흡이 점차 나아지고 있는 중이며 중원에서 무뇨즈와 캄파니, 킬리안이 수비적으로 제 역할을 다해주고 있습니다. 반면 빌바오 같은 경우 에이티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영 대 일로 패배를 당했습니다. 니코와 이나키의 스피드와 드리블을 활용한 측면 전개를 주로 사용하지만 산셋의 창의성 부족으로 구로제타가 고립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수비에서는 예라이와 유리가 부상으로 인해서 파레데스와 레쿠에가 출전 예정이며 이미 비비안과 마르코스와의 호흡을 맞춘 경험이 있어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줄 것입니다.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원정팀 빌바오가 홈팀 라스팔마스보다 전력이나 depth가 확실히 앞서는 부분은 사실입니다. 그만큼 경기의 주도권 역시나 잡고 갈 것이라 생각을 하며, 그렇지만 빌바오 역시나 라스팔마스의 수비를 뚫게 쉽게 뚫지는 못할 것입니다. 빌바오는 측면 자원들의 개인 능력을 바탕으로 단순한 공격 전개를 하겠지만 충분히 라스팔마스 상대로 신승을 거둘 것이라 생각을 하며 왕선생은 이 경기 빌바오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몬차 대 인터밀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몬차는 삼 사 이 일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카프라리와 말디니를 중심으로 한 속공 전개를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피오렌티나전에서 이른 시간 두 골차 리드를 잡았지만 후반 집중력 부족으로 동점골을 허용하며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주리치의 제공권과 크리아코플로스의 크로스를 활용한 공격이 위협적일 수는 있으나 인터밀란의 견고한 수비를 상대로 고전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수비 라인에서는 이쪼와 마리, 카르보니의 집중력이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인터밀란 같은 경우 삼 오 이 포메이션으로 미키타리안과 찰하노글루의 패스 연결을 바탕으로 티랑과 디마르코의 오버래핑을 통한 공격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아틀란타전에서 사 대 영 대승을 거두며 상대를 확실히 제압하는 강팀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바스토니와 아체르비 그리고 파르비로 구성된 수비 라인은 매우 안정적이며 바렐라의 활동량 덕분에 몬차의 단순한 역습은 충분히 막아낼 것이라 생각을 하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최근 분위기나 전력, depth 모두 원정팀 인터밀란이 앞서는 부분입니다. 특히 홈팀 몬차의 단순한 공격 패턴으로 인터밀란의 수비를 공략하기는 힘들 것이라 생각을 하며, 그리고 인터밀란 역시나 공격에서 아직은 완벽한 컨디션과 조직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만큼 쉽게 경기를 풀어가기는 힘들 것이지만 그래도 선수들의 개인 기량으로 분위기를 잡아갈 인터밀란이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인터밀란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마지막 경기 에이티 마드리드 대 발렌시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티 마드리드는 삼 오 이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최근 빌바오 원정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안정적인 수비와 적극적인 공격을 통해 승점 삼 점을 챙겼습니다. 그리즈만과 알라베즈, 세를로트의 공격 트리오를 중심이 되며 공격 전개는 다소 세밀하지 못했지만 리그 최상위급 수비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르누노와 히메네즈, 비첼의 백 쓰리를 구성해 탄탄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원에서는 데폴의 활약으로 발렌시아의 공격을 무력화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반면 발렌시아 같은 경우 사 사 이 포메이션을 구사하며 역습 위주의 전술을 펼치지만 다섯 경기에서 일 승만을 거두며 부진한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비야레알과의 경기에서 일 대 일 무승부에 그쳤으며 드로와 미르의 결장으로 인해 고메즈와 알메이다가 투톱으로 나설 예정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에이티 마드리드의 견고한 수비 라인을 뚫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홈팀 아틀란티코는 안정적인 수비 라인을 바탕으로 원정팀 발렌시아를 압도할 것이라 보며 발렌시아는 주전 공격 자원들의 부재로 인해서 공격과 역습에서 큰 위력을 발휘하지 못할 것이라 생각을 하며 홈팀 안방에서 아틀란티코가 depth와 전력의 차이를 앞세워 승리를 챙겨갈 것이고 발렌시아는 수비적인 움직임으로 경기를 풀어갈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에이티 마드리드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